네, 안녕하십니까. 농부황소입니다. 예, 오늘은 복숭아 나무의 햇볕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네, 제 옆에 있는 이 복숭아 나무는 이 산 쪽에 심겨진 나무인데, 이 산 쪽에서 대나무가 자라면서 자꾸 햇볕을 가리거든요. 지금 상태는요, 한낮인데 이 한낮에도 이 앞쪽에만 햇볕이 들어오고 이 뒤쪽에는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복숭아 나무는 그나마 햇볕이 들어오는 이 남쪽에 방향에 서 있는 가지들은 잘 자라기도 하고, 과일도 잘 맺고 하지만 이 뒤쪽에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는 쪽에 이쪽 주지는 이미 이 주지의 끝은 말라가고 있습니다. 즉 햇볕을 받지 않으면 나무는 죽어가게 되고 지금 보시면은 열매도 잘 맺지 않고 이쪽 부위에는 또 이 가지가 웃자라 가지고 그늘에 있으면 이렇게 잘 웃자라거든요. 가지만 무성히 자라는 경우도 있고 이 잎과 잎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넓죠. 네, 이런 복숭아는 건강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쪽에 햇볕이 잘 드는 쪽에 가지에 있는 복숭아들은 가지의 잎과 잎 사이의 간격도 좁고 과일도 잘 맺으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텃밭이나 정원에서 키우는 복숭아 나무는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햇볕이 잘 들지 않는다면 주변의 것들을 잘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. 저도 이 대나무가 자꾸 가온을 침범해서 그늘을 만들어서 이쪽 편에 있는 복숭아 나무들은 잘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텃밭이나 정원에서, 특히 정원에서 이렇게 복숭아 나무 한 그루 정도 키우는 경우에는 햇볕이 하루 종일 잘 들어오는지 그것을 잘 살펴보아야 된답니다. 그래서 복숭아 나무는 이 햇볕이 잘 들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요. 이 가지 주지 안쪽에 들어와 보면 또 가지가 무성해서 자라고 이렇게 도장순 가지들이 이렇게 자라면 아래쪽에 그늘을 지워서 빛을 많이 못 주게 되면 자꾸 이 아래쪽에 있는 가지들은 말라서 죽거나 잘 성장을 못하게 되면 내년도에 복숭아를 생산하는데 굉장히 많은 지장을 초래합니다. 그래서 여름철에 수확 전에 또는 가을에 이런 도장지 가지들이 서 있으면 잘라 주어야 됩니다. 지금 이 앞쪽에 복숭아 나무는 지금 만생종이라서 아직 이 도장순 가지들을 정리를 해주지 않았는데요. 이쪽 보면은 굉장히 무수히 많은 도장순들이 올라와 있고 이 도장순 밑쪽은 굉장히 어둡습니다. 어두우면 과일 성장에도 방해를 받고 새로 난 결가지에 꽃눈 형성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서 있는 도장순 가지들은 여름철에 잘라내 주게 된다는 것이죠.
네, 그래서 복숭아 나무의 관리는 여러 가지 시비 관리, 병해충 관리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바로 이 햇볕이 잘 들 수 있도록 관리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복숭아 나무는 햇볕을 좋아하기 때문에 햇볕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쪽의 가지들은 잘 자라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 햇볕 관리, 그리고 조장순들을 정리하면서 바람이 잘 통하게, 광합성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나무를 잘 키울 수 있는 하나의 요령 방법이 되겠습니다.
웰빙 농부황소TV.